네, 맘짱티비 성범이라고 합니다. 예, 앞 시간에서 모든 대상에 집착이 없어야 바른 안목을 가질 수 있는데 특히 말세에는 이런 사람이 매우 드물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진리는 대상, 특히 언어에 대한 집착이 사라져야 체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수보리야, 여래가 설한 제일바라밀은 함이 있는 제일바라밀 아님을 제일바라밀이라 하기 때문이다. 제일바라밀은 반야바라밀을 말한 것이지만 반야가 보시로 나타나면 보시바라밀, 인욕으로 나타나면 인욕바라밀이 되므로 반야로 살면 모든 행위가 다 반야바라밀이 될 수 있습니다. 대상에 집착하지 않기 위해서는 대상이 허망한 이치를 보는 안목이 있어야 가능한데 이 안목이 바로 반야입니다. 그래서 반야가 드러나야 있는 그대로인 실상을 보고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지혜로워질 수 있고 마음이 안정되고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반야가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을 통하여 나타난 것을 바라밀이라 하고 이 다섯 가지 바라밀에 반야바라밀을 합하여 육바라밀이라 합니다. 이렇게 반야는 모든 바라밀의 바탕이 되므로 제일바라밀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반야는 한 생각이 일어나기 이전의 중생의 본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은 분별 없이 알기 때문에 함이 있는 유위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허공의 달이 모든 강물에 무심히 나타나듯 반야를 체득한 사람은 행상과 진리에 집착하지 않으면서 인연 따라 현실 세계에 무심히 나타날 뿐입니다. 여기에서 이 경을 놀라거, 듣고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모든 분별을 버리고 반야로 살기 때문임이 드러났습니다. 반야는 함이 있는 유위법이 아님도 밝혀졌습니다. 그러므로 여래가 설한 제일바라밀은 함이 있는 제일바라밀 아님을 제일바라밀이라 하기 때문이다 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수보리야, 인욕바라밀도 여래는 함이 있는 인욕바라밀 아님을 설하여 인욕바라밀이라고 말한다. 왜냐하면 수보리야, 내가 옛적 가리왕에게 신체를 낱낱이 벨 적에 나는 그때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었다. 왜냐하면 내가 옛날 마디마디 사지를 벨 적에 아상, 인상, 중생상이 있었으면 성내고 원망했을 것이기 때문이다.
인욕은 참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인욕바라밀은 아집이 없으므로 겉으로는 참는 듯이 보여도 실체로는 참는다는 마음까지 없는 것을 말합니다. 대상에 집착하지 않으려면 먼저 아집이 없어져야 합니다. 아집이 없으면 남에게 모욕을 당해도 욕보이는 상대방과 당하는 자신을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욕바라밀은 아집이 없는 사람이 행하는 경지입니다. 부처님이 과거 전생에 가리왕에게 신체를 마디마디 칼에 베이고 잘라져도 성내거나 원망하는 마음이 일어나지 않은 것은 아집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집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집이 사라지면 부처님처럼 원망하는 마음이 일어나지 않을 뿐 아니라 상대방을 측은히 여기는 자비심이 일어나게 됩니다. 해침을 당할 내가 없으므로 그가 나를 해치는 것은 당연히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대편의 괴로움이 나 자신의 괴로움처럼 여겨집니다. 그래서 그를 불쌍히 여기고 구해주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이를 두고 자비로서 분노를 다스린다고 말합니다. 이치적으로 이러한 경계를 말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이러한 욕됨의 경계를 당해서 평상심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도 극히 드물 것입니다. 이러한 경지는 아집을 가진 사람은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집이 있으면 분별심이 생겨서 아픔과 원망이 나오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깨어있음의 수행을 연마하여 망상을 드러내고 깨달음이 아주 깊어져 무심의 경지에서 현실을 살 수 있어야 이러한 경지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아픔이 실제로 있는 것이라면 어쩔 수 없이 당하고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상처가 나면 언제나 아파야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술에 취하거나 싸워서 다쳤더라도 그 당시에는 아픈 줄 몰랐다가 술이 깨이거나 또는 싸움이 끝나 마음이 안정되면 그때부터 심하게 아픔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보면 아픈데 마음이 전혀 넘고 다른 곳에 집중해 있으면 아픔을 느끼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음을 다스려서 아픔을 생활 속에서 초월할 수 있다는 것을 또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아차림 이 수행을 통해서 마음을 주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화가 날 때 그 화를 바라보고 알아차리면 화는 스스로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를 알고 화를 흐르는 물처럼 그냥 흘러 보내버리면 됩니다. 이것이 인욕바라밀을 수행하는 방편입니다. 이는 화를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사라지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화내는 마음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하면 분노의 노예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예, 앞에서 부처님은 가리왕에게 사지를 잘리면서도 아상, 인상, 중생상이 없었기 때문에 분노를 일으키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는 이러한 경우가 단 한 번이 아니라 무려 오백 생 동안이나 실천하셨다고 합니다. 예, 수보리야, 또 과거 오백 생 동안 인욕선인이었던 일을 생각하니 그때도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었다. 예, 부처님은 과거 전생에도 오백 생 동안 인욕바라밀을 수행하셨는데 그때도 아집이 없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자신과 대상 그리고 모든 관념이 다 허망한 줄 알고 본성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인욕바라밀을 알 수, 바라밀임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인욕바라밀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는 고통이 일어날 때 먼저 어떤 기준도 가지지 말고 고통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고통에 대해서 좋다 싫다라는 분별을 일으키지 않고 그냥 지켜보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점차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아픔을 싫어하고 밀쳐내려고 하면 더욱 괴로워질 것입니다. 그것은 아픔에 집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좋아하는 것만 집착이 아니고 싫어하는 것도 집착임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십 대 후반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때 나는 이름 모를 병에 걸려 아무것도 먹지 못한 상태에서 한 달 이상 고열에 시달리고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땀을 너무 많이 흘려 뼈만 남은 나에게는 이제 죽음에 대한 공포마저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던 나는 문득 이런 생각을 떠올렸습니다. 몸이 아프다고 내가 왜 괴로워하나? 아픔을 고통으로 여기는 건 나의 고정관념일 뿐 실제로는 아픔이 고통이 아닐 수도 있다. 그러니 이제부터 아픔이 곧 괴로움이다라는 생각을 버리고 가만히 내버려 두고 한번 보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는 싫고 좋음을 떠나 몸이 아프면 아픈 대로 그냥 무관심하게 여기면서 누워서 참습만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때 죽음의 공포가 밀려오면 어차피 죽을 것이라면 기쁘게 지내다가 죽는 것이 좋다. 왜 쓸데없이 괴롭게 생각하다가 죽느냐. 만약 나에게 수명이 며칠밖에 남지 않았다면 이 며칠은 나에게 너무나 소중한 것이다. 그러니 이제 남은 시간을 남을 위해 기도하고 또 나를 위해 최대한 좋은 생각만 하면서 기쁘게 보내자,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런 상태로 얼마간 지나자 나는 고통이 점차 약해지면서 몸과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고 병 또한 차츰차츰 호전되어서 오래지 않아 완전히 낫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유추해 보면 만약 제가 예전처럼 아픔을 실제라고 여겼다면 괴로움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줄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어떤 관념도 없이 다만 그 아픔을 바라보고 그냥 지나가도록 놔두었기 때문에 상당히 아픔을 넘어설 수 있었습니다. 단지 바라보는 깨어있는 마음은 본성 자리로 돌아간 마음입니다. 그리고 본성은 텅 비어 있습니다. 텅 비어 있는 자리는 아픔이 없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중생들이 느끼는 고통은 번뇌망상에서 온 것이지 실제가 아님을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수행을 통해 깨어있는 마음을 유지하여 자리를 잡게 되면 모든 집착이 사라지고 반야지혜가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반야가 욕됨의 경계에 부딪히면 인욕바라밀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 인욕선인에게 아집이 있었다면 인욕선인 역시 오백 생 동안 인욕바라밀을 실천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억지로 참는 것은 오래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욕선인은 아집이 사라져 번뇌에 얽매이지 않았기 때문에 본래 마음자리에 의지하여 오랫동안 인욕바라밀을 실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수보리야, 또 과거 오백 생 동안 인욕바라밀이 어떤 일을 생각하니 그때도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수보리야, 보살은 모든 대상에서 집착을 떠나 보리심을 내어야 한다. 행상에 집착 없이 마음을 내고 소리, 향기, 맛, 감촉, 관념에 집착 없이 마음을 내며 마땅히 집착 없는 마음을 내어야 한다. 만약 마음이, 마음에 집착이 있으면 잘못된 머뭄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보살은 대상에 집착 없는 마음으로 보시하라라고 부처는 설한다.
앞에서 부처님은 인욕바라밀을 실천할 수 있었던 것은 아집이 사라져 모든 대상에 집착이 사라졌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보살이 보리심을 바라는 것도 모든 대상에 집착 없는 마음으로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대상은 색성향 미촉법입니다. 중생들이 보고 느낄 수 있는 것은 이 여섯 가지뿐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대상은 망상으로 지어진 허상입니다. 그래서 실제하는 것이 아니고 허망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어느 하나라도 집착하는 순간 어리석어져서 본래 갖추고 있는 반야지혜가 가려, 가려지게 되므로 진정한 보리심을 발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부처님은 보살은 모든 대상에서 집착을 떠나 보리심을 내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보살은 대상에 집착 없이 보시하라고 부처는 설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보살이 보리심을 발했다면 일상생활 속에서 대상에 집착 없는 마음으로 보시를 실천하여야 깨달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냄새 맡지도 않고 맛보지도 않고 감촉을 느끼지도 또 생각하지도 아니하면서 이렇게 사는 것을 집착 없는 상태라고 여기면 이는 또 하나의 대상인 없음, 즉 무에 대한 집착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대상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여기는 유에 대한 집착인 상견을 일으키면 좋은 경계는 욕심을 내고 싫은 경계는 밀쳐내려고 하기 때문에 분별심이 생겨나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반대로 아무것도 없다는 무에 대한 집착인 단견에 떨어지면 모든 것을 무시해버리게 되므로 썩은 고목처럼 아무런 맛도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두 가지 견해, 즉 유무에 대한 집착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육조단경에서는 모든 움직임에서 고요함을 찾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모든 행상이 망상의 인연으로 나타난 허상인 줄 알고 집착하지 않으면 시끄러운 그 자리가 바로 고요한 열반의 자리라는 뜻입니다. 이는 지금 사는 곳에서 집착만 버리면 되지 현실을 떠나서 따로 깨달음을 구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보살은 대상에 집착 없는 마음으로 보리심을 발해야 하며 또 대상에 집착 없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이치를 잘 드러내셨습니다.
수보리야, 보살은 일체 중생을, 중생의 이익을 위하여 이와 같이 보시해야 한다. 여기서 이와 같이 보시해야 한다란 대상에 집착 없는 마음으로 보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대상에 집착하여 보시하면 탐욕, 분노, 어리석음 등 온갖 번뇌가 일어나 마음이 산란해지게 되므로 보살은 바른 수행을 할 수 없으며 중생에게 이익을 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보살이 대상에 집착 없는 마음으로 보시하면 어떤 보답도 바라지 않으므로 미움이나 고통 등 온갖 번뇌가 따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정해져서 진여의 이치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깨어있는 지혜가 나오게 되고 중생을 위하여 온갖 방편을 써서 그들을 깨달음으로 인도해 줄 수 있습니다. 지혜가 없으면 중생을 인도해 줄 수 없죠. 그래서 부처님이 일체 중생을 이익을 위하여 이와 같이 보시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부처님이 보살에게 대상에 집착 없는 보시를 권하신 것은 일체 중생을 이롭게 하는 자비심이 바로 보살을, 보살의 마음을 다스리는 최상의 수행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날씨는 무덥습니다. 좋은 마음을 가지고 긍정적인 에너지로서 행복하고 또 건강하게 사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